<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13번째 접두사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이야기한 접두사 뒤쪽으로 또는 뒤에 해당하는 접두사의 이야기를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오늘은 접두사 뒤에 해당하는 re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Re는 뒤쪽이라는 의미도 있고 다른 의미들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접두사가 앞에 또는 뒤에라는 한 가지 의미만 있었기 때문에 좀 단순했는데, 오늘 드리는 re는 하나가 아니라 다섯 가지입니다. 그래서 조금 복잡할 듯 하지만 이것도 뭐 걱정하지 마시죠. 이야기로 엮어내면은 뭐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 뒤에 보이는 화면이 좀 평소하고 좀 다르죠. 나치 표장도 있고 에펠탑의 일부, 에펠탑입니다, 저게. 그래서 이게 오늘 이야기하는 접두사 RE하고 관계되는 영화 포스터입니다. 파리는 불타고 있는가라는 1960년대의 영화입니다. 영화 포스터고, 이 영화는 1945년도 전 2차 세계대전이 끝날 무렵에 프랑스 파리에서 활동했던 프랑스 시민저항군 레지스탕스와 독일 점령군과의 전투 영화입니다. 그래서 RE이기 때문에 레지스탕스가 연상이 됐고, 또 레지스탕스 하니까 이 영화가 또 연상이 됐는데, 하여튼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꾸려 나가려고 하니까 또 이러한 또 상상이 들어서 이런 포스터를 했습니다. 잠깐 그러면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RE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잠깐 화면을 다시 바꾸겠습니다. 자, 시간이 좀 걸렸죠? 네. 자, RE라는 접두사가 있고 여기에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이 그림 속에 RE의 다섯 가지 의미가 들어있는데, 뭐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독일 시민군, 파리의 시민군들이 뒤로 빠졌다가 다시 독일군에 저항해서 공격을 하고, 그래서 마침내는 완전히 프랑스에서 멀리 독일군을 내몰았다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한번 잠깐 볼까요?
여기 독일군이 물러나고 있죠. 이쪽이 그 시민군입니다. 그 resistance들이죠. Resistance들이 여기 있다가 그 여기 있는 친구들이 실탄이 떨어지고 하니까 피곤하다 그러니까 다시 back해서 이 사람들은 뒤로 물러나고 다시 앞으로 again이 나오죠. Again이 나오고 뒤로 back해서 다시 이 동료들이 있던 그 진지로 가서 총이 보이죠? 이 총이 보이죠? 총을 쏘고 그 저항해서 강력하게 저항을 해서 완전하게 결국에는 독일군들이 완전하게 멀리 그 본국으로 돌아가게 된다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볼까요? 자, 그래서 이 화면에 보는 것처럼 그 시민군들이 독일 점령군들을 완전하게 멀리 그 앞으로 갔다 뒤로 빠졌다가 다시 공격하면서 독일군에 저항해서 완전히 멀리 내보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뭐 이게 재밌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무미건조하게 그 RE에 대한 의미 5개를 그냥 생으로 삼키는 것보다는 이렇게 이야기끈으로 resistance의 이야기를 해서 하는 것이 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resistance를 한번 볼까요? 자, 첫 번째 그 resistance들이 독일군에 저항해서, 어이구 빨간색이 나왔네. Resist에다가 사람을 의미하는 저항하는 사람이란 뜻인데 뭐 프랑스 발음으로 résistant이라고 발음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그 re의 접두사 against, 뭐뭐에 저항해서 against죠. 요 뜻을 한번 살펴봅니다. 요 RE가 바로 저항해서 against 뜻이고 뒤에 나와 있는 SIST, sist는 To stand, 서다라는 중요한 어근입니다. SIST가 나오는 단어들이 상당히 많죠. 지금까지 뭐 주의를 기울이시지 않았다면은 조금 후에 몇 분 후에 SIST라는 단어가 얼마나 영어 단어 속에 많이 스며드는지 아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접두사와 어근이 만나서 어떤 의미를 만들어내는지도 한번 사례를 들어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모에 저항해서 서 있다라는 것은 여기 흉악범이 서 있습니다. 이 사람한테 그냥 납작 엎드려서 꼼짝 못할 수도 있지만 against re라는 거는 맞짱을 뜨는 겁니다. 이게 서 있는 것이 보통 서 있는 게 아니죠. 여기 대항해서 이 사람한테 against 대항해서 서 있죠. stand 저항하다. against라는 것은 조금 전에 re라고 그랬고 stand는 SIST니까 결국에는 re plus sist 해서 resist가 되겠죠. 자, 그래서 resist라는 것도 우리가 저항하다, 대항하다라는 단어로 잘 알았었지만 이 속에 그 resist 안에 RE는 그 against에 대한 의미가 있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resistance라는 거는 저항하는 사람이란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영화 이야기도 꺼냈고 또 그런 이유는 re 했을 때 프랑스 저항군 resistance를 생각하신다면은 against가 나올 겁니다. 뜻이 살아나지 않을까 싶어서 꺼냈던 거고 RE가 back이나 뒤로나 반복, again이라는 뜻은 많이들 알고 계신데 저항해서라는 뜻이 있다는 것을 아시는 분들은 또 뭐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겠죠. 그죠? 한번 뭐 다시 한번 새겨봤습니다. 자, 그럼 아까 말씀드린 대로 SIST, SIST라는 그 어근은 얼마나 많이 사용되는지 무지하게 사전 찾아보면 많겠지만 오늘은 접두사가 제 드리는 말씀의 주인공이니까 consist 할 때도 아마 알고 외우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consist 그냥 하나로 구성하다라는 뜻도 있고 <clears throat> desist라는 말도 있고 뭐 주장하다 할 때 insist라는 말도 있고 또 뭐가 있을까요? assist도 있죠. assist, assistant, 뭐 그 축구 같은 경기할 때 뭐 어시스트 한다 이런 말도 많이 나오는데 그러면 sist라는 어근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한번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서 접두사도 조금씩 뒤에 나중에 나올 이야기들이지만 조금 조금씩 한번 접두사의 중요성이 그렇게 알아두면은 그렇게 연결시켜서 우리가 단어를 좀 확장시키면 되겠구나 그런 의미로서 말씀드리는 거죠. 그 consist라고 그러면은 구성하다인데 왜 구성하다가 되는 거 아마 좀 뭐 대충 눈치 뭐 이렇게 좀 아셨을 거예요 아마. 그 con이라는 것은 원래 뭐 강세어도 있지만 원래는 com 뭐 뒤에 어근에 자음이냐 뭐 어떤 철자가 오냐에 따라서 com으로도 변할 수도 있고 co도 이렇게 변신을 좀 하죠. S가 와서 아마 com으로 된 것 같습니다. consist 하면 함께, 뭐뭐와 함께 서 있다. 마참 뭐뭐와 함께 서 있다. 그것이 왜 뭐뭐를 구성하다라는 말이 될까? 자, 그래서 어원을 알고 어원까지는 뭐뭐와 함께 서 있다까지는 아는데 사전에 나오는 뜻 구성하다라는 것과 바로 연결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냥 그렇다고 무턱대고 consist 하면은 그냥 머리 좋은 분들은 그냥 외워주시겠지만 함께 서 있다면 어떤 집을 지을 때 제 머릿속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지붕을 받치는 기둥들이 함께 서 있어서 하나의 주택을 구성하죠. 몸을 구성하죠. 그래서 이렇게 함께 서서 이런 건축물을 지탱하고 서 있으니까 구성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 이야기를 만든 거죠. 그래서 어원만 안다고 해서 사전에 나와 있는 뜻이 자동적으로 머릿속에 들어오는 것은 아니고 여기에 이야기 끈으로 이야기를 만들어야 나머지 뜻이 완성되고 결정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것이 강력하게 기억의 고리를 만들어내는 거죠. 쉽게 안 잊어먹는 거예요. 가성비가 또 뭐 이러한 과정이 필요 없이 외워지시는 분은 할 수 없습니다. 근데 단어가 복잡하고 많아질수록 아마 뭉친 것을 풀어서 그 요소별로 뜻을 알면은 이렇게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는 게 좋죠. 자, consist는 기둥이 함께 이렇게 서 있어 가지고 지붕을 받치고 있으면서 집을 구성한다, 구성하다 이런 뜻이 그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전에 assist를 한번 또 해볼까요? Desist 한번 해보죠. 이거는 stand라는 말인데 de라는 접두사는 어디서부터 멀리, 나중에 나옵니다. 이것도 어디서부터 멀리, from에서 멀리. 어디서부터 멀리 서 있다는 거는 자기의 어떤 뭐 본래 하던 일 같은 게 있는데 여기서 멀리 떨어져 가지고 여기 서 있습니다. 눈물을 좀 흘리면서 어떤 데서 멀리 떨어져 서 있다는 거는 참 뭐 막연할 수는 있는데 이거는 어떤 일을 단념하다, 그만두다 이런 일입니다. 어떤 일을 만약 하는 상황이라면은 가까이 가야 되는데 멀리 떨어져 있으면은 그건 그 일을 그만둔 겁니다. 그래서 이 뜻도 그만두다 이런 뜻이 사전에 보면. 그래서 desist를 그냥 그만두다, 단념하다 이런 뜻을 그냥 외우는 것보다는 멀리 떨어져 서 있는구나. 근데 멀리 어디서부터 멀리냐? 자기 일이나 자기 직업이나 어떤 하던 일, 뭐 독서라고 했으면 독서, 영화를 보면 영화를 보던 일에서 멀리 떨어지면 영화 보는 거 그만두는 겁니다. Watching the TV에서 그만두는 거죠. 자, 여기서 desist도 그만 이렇게 접두사의 의미를 살려서 우리가 한번 단어를 만들어 봤고요. 의미를 한번 새겨봤고요. 그 다음에 consist, desist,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Assist 한번 해볼까요? Sist는 똑같이 stand고 AS는 본래는 AD인데 뒤에 S가 오는 바람에 AS로 변했습니다. 접두사 AD는 어느 방향 뒤에 나옵니다. 제가 나중에 우리 때 얘기 나눌 겁니다. 어떤 방향으로라는 뜻도 있지만 어디 가까이에 이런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 가까이, 어디 어디 가까이에 서 있다. 이런 말은 어떤 일을 누가 하고 있는데 그 옆에 서가지고 가까이 서서 뭘 도와주는 거예요. 도와주다, 지원하다 이런 뜻 아닙니까? assist가. 그래서 그냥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단어지만 이러한 뜻을 새김으로써 아하, AD가 또 방향도 있고 near 가까이 이런 뜻도 있다는 것도 조금 조금씩 알아두시면은 이러한 지식들이 쌓이면서 그 AD나 뭐 A로 시작하는 이런 단어들, D가 생략돼서 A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AD로 시작하는 단어들도 우리가 일단은 아, 이거 방향 또는 가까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겠죠. DE 같은 경우도 뜻이 뭐 down도 있고 뭐 그것도 away도 있고 강세도 있고 나중에 나옵니다. 다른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서 또 우리가 함께 이제 또 뭐 이야기를 나눌 텐데 뭐든지 이야기의 힘은 크거든요. 이야기의 힘은 크기 때문에 뭐든지 저는 이야기로 많이 했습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자, 그러면 오늘 그 RE에 해당하는 뭐 그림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자, 오늘 뒤에 해당하는 re를 우리가 얘기 나눴습니다. Re가 뒤쪽으로 가는 것도 있지만 아까 그림을 보시면은 뭐 back도 있고 저항하다라는 의미도 있고 반복의 의미도 있고 away 멀리라는 뜻도 있고 완전이라는 강세의 뜻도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근데 그 다 한꺼번에 다 하지는 않고 오늘은 저항에서, 그래서 resistance의 resist, RE가 그 어디 어디에 저항해서 서다, resist가 서니까 누구누구의 저항에서 이렇게 싸우려고 딱 저항해서 서 있는 거기 때문에 저항하다라는 것을 한번 우리가 새겨봤고요. RE가 나오는 단어들이 굉장히 많아요. 주로 이제 반복하고 뒤로에 해당하는 단어들이 많긴 많은데 그 두 개만 가지고 그 단어를 해석하기에는 그 무리가 있는 단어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두 번 더 나누어서 RE가 뭐 away나 completely, 강세나 반복이나 뒤로 해당하는 거를 아마 2회 정도 더 우리가 사례를 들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누고 오늘은 먼저 against에 관련된 저항에서라는 뜻만 한번 새겨봤습니다. 관련돼서 SIST가 다른 접두사들하고 붙었을 때 어떤 다른 단어들이 나오는 것도 약간 맛배기만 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